메시 선배님! 메시 선배님! 아니 도대체 어딜 가신 거야?
어이 데파이, 너 혹시 메시 못 봤어?
아이 그게 저도 지금 메시 선배님을 찾는 중인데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시네요.
아, 어젯밤에 나랑 야식으로 불닭 한 사발씩 때렸거든. 아마 화장실에 가 있을 거야.
화장실이요? 그치만 지금 두 시간째 찾고 있는데요. 화장실이 아니라 회장실에 가셔서 재계약 중이신 거 아닐까요?
어이 피케, 데파이, 너네 혹시 메시 못 봤어? 이 녀석이 평소답지 않게 전화도 안 받고 인스타 디엠도 안 받네.
세상에 혹시 납치라도 당하신 거 아닐까요? 제가 일단 실종신고부터. 얘들아 오랜만이네.
수아레즈, 너가 여긴 어쩐 일이야?
그게 메시가 너희한테 편지를 썼는데 직접 전해줄 용기가 도저히 나질 않는다 해서.
편지라니 뭐라고 썼길래 그래?
뭐 너희만 괜찮다면 내가 읽어줘도 될까?
그럼 부탁할게 수아레즈. 아, 메시 녀석 나랑 같이 뛰게 되었다고 환영의 손편지라도 남긴 거야? 하여간 귀여운 구석이 있다니까.
먼저 내 오랜 친구 피케에게 내가 열세 살에 바르셀로나에 입단한 뒤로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많은 일이 있었지. 수많은 우승컵과 여섯 번의 발롱도르, 내가 없었다면 이루지 못했을 거야. 그동안 정말 고마웠다.
아니 그동안 고마웠다니 그게 무슨 당장이라도 팀을 떠날 것 같은 소리야?
그리고 내 형제나 다름없는 아구에로에게 오랜 선수 생활 동안 너와 같은 팀에서 뛰어보는 게 소원이었어. 드디어 그 꿈이 이루어지나 싶었는데 이렇게 너만 두고 떠나게 되어 미안하구나.
그게 뭔 소리야? 난 메시 때문에 바르샤에 온 거라고.
날 배신자라 욕해도 좋고 화가 풀릴 때까지 원망해도 좋아. 그치만 더는 노진구 밑에서 일 못하겠다. 주급 삭감을 떠나서 그 새끼는 내가 없어져 봐야 정신을 차릴 것 같아. 그동안 함께해서 즐거웠고 부디 날 찾지 말아줘. 너희들의 오랜 친구 리오넬 메시가.
에휴, 노진구 그 새끼 내가 무슨 도라에몽도 아니고 주급 삭감해달라면 삭감해주고 우승컵 얻어달라면 얻어줘야 해? 이제 자유의 몸이 되었으니 어디든 가서 행복 축구하다가 은퇴해야지. 어이 메시 형님, 이쪽입니다. 아니 음바페, 너가 여긴 어쩐 일이야? 어쩐 일이긴요. 천하의 메시 형님이 무소속이 말이 됩니까? 날파리들 달라붙기 전에 파리로 가시죠. <laughs> 그래, 뭐 아무래도 파리만한 데가 없겠지. 내가 라모스와 한 팀에서 뛰게 될 줄이야. 근데 네이마르는 어쩌고 너가 온 거야?
그게 네이마르님께서는 왕좌를 지켜야 한다나 뭐라나 그래서 제가 모시러 왔습니다. <laughs>
왕좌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뭐 일단 가보시면 알 겁니다. 얼른 이동하시죠. 보통이 아닌 메시 형님께서 오셨으니 일종 보통 면허 보유자인 제가 직접 모시겠습니다. <laughs>
어이 리오넬, 파리는 무슨 파리야? 너 은퇴하기 전에 프리미어리그 검증 한번 해야지. 어? 주급도 빵빵하게 챙겨줄 테니 맨시티로 와.
과르디올라 감독님, 진짜 이번 시즌은 말 그대로 맨시티와 파리의 이 파전이네요.
이 파전이라뇨. 해외 축구는 물어볼 것도 없이 파리가 전세계 최강이다. 즉 해물파전이죠. 메시 형님만 오신다면 무조건 파리가 우승입니다. <laughs>
해물파전은 무슨 동네 꼬마애들도 맨시티 갈래? 파리 갈래? 물어보면 전부 다 맨시티 고른다. 즉 동네 파전이지. 메시 너만 온다면 맨시티의 첫 챔스 우승은 기정사실이라고.
아니 맨시티는 케인을 영입하려는 거 아니셨어요?
케인은 이적료가 이천억이 넘지만 메시 너는 공짜잖아. 더 뛰어난 선수를 공짜로 데려올 수 있는데 아무리 만수르님이라도 미쳤다고 돈을 쓰겠어?
그래도 제 주급으로 케인의 세 배는 주셔야 할 텐데.
메시 너 람보르기니 신차 내 돈 주고 살래? 공짜로 얻은 부가티 유지비만 내면서 탈래?
당연히 공짜 부가티죠. 그걸 질문이라고 하십니까?
너가 공짜 부가티라는 말이야.
아, 그렇군요. 아, 근데 맨시티는 그릴리시를 영입하셨잖아요. 거기다가 데브라이너까지 있으니 이미 메짤라가 두 명. 제가 간다면 제로톱으로 있는 겁니까?
제로톱은 너무 식상하지 않나? 제로투 어떤가 제로투?
제로투라뇨? 그게 무슨...
축구의 신인 리오넬 메시가 최전방에서 제로투 댄스를 춘다면 팀의 사기는 이백 퍼센트 상승할 거다. 한마디로 난 자네를 선수 겸 치어리더로 영입하겠다는 거야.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까?
거기다가 너의 환상적인 드리블에 제로투 댄스를 접목시키면 누구도 막을 수 없는 신기술 제로 드리블이 탄생하는 거지. 축구 실력은 이미 완벽하니까 얼른 가서 춤부터 배우자고.
도대체 감독님 머리엔 뭐가 들어있는 겁니까?
아무래도 먹물이 두뇌를 감싸버린 게 아닐까요? <laughs> 괜히 가셔가 춤 배우랴 씨름하랴 고생하지 마시고 파리로 오십시오.
일단 뭐 네이마르도 있고 해서 파리로 오긴 했는데 그 녀석이 십 번을 순순히 양보하려나?
글쎄요, 뭐 마르키뇨스 선배가 주장은 양보할지 몰라도 네이마르님이 십 번을 넘겨주실지는.
십 번은 무슨 십 번이야? 남는 번호는 십삼 번뿐이니까 십삼 번으로 달지. 네이마르 역시 양보는 힘들다는 건가? 하긴 뭐 바르셀로나에서 이인자니 매엄 내왕이니 항상 내 그늘에 가려져 있었으니. 그늘 같은 소리 안 해. 언제적 바르셀로나야? 여긴 파리라고. 내가 왕인 거 몰라? 앞으로 내 밑에서 매실장으로 활동하면서 리그앙 검증부터 시작해. 자식이 아무래도 경기장에서 실력 차이를 확실하게 보여준 다음 내년에 십 번을 가져야겠구먼. 음, 아무리 그래도 십삼 번은 좀 그렇고. 어이, 디마리아.
설마 제 십일 번을 뺏어가시려고요? 제가 코파 우승시켜드린 거 잊으셨어요?
아, 그, 그렇지. 아이, 별 수 없이 십삼 번을 달아야 하나?
에이, 메시 형님이 십삼 번이 가당키나 합니까? 칠 번으로 하시죠. 칠 번 역시 에이스의 번호지 않습니까? <laughs>
뭐라고? 칠 번은 음바페 너잖아. 나한테 양보라도 하려는 거야?
메시 형님이 오셨으니까 이제 저는 레알로 가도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부디 네이마르님하고 행복한 파리 생활 되시길 바라며.
가긴 어딜 간다는 거야? 하키미를 시작으로 라모스와 돈나룸마, 거기다 메시까지 합류한다면 우리 피에스지는 세계 최강의 스쿼드를 넘어 역사상 최강의 팀으로 거듭난다. 그런데도 레알에 가고 싶어?
아, 그래도 레알이 저를 시작으로 홀란드 등등 떠오르는 신성들을 영입한다면 머지않아 다시 세계 최고의 자리에 오르지 않겠습니까? <laughs>
너가 안 가면 그만 아니야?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의 시대는 끝났다. 무려 용의 날개인 녀석이 왜 무리해서 뱀의 머리가 되려는 거야?
그 뱀이 몇 년 후면 용이 되지 않겠습니까? 주장도 되고 에이스도 돼가가 발롱도르까지 타려면 지금이 새로운 도전의 적기 아니겠습니까? <laughs>
레알과 바르샤라는 이름이 끌리는 건 선수로서 어쩔 수 없지. 하지만 적어도 이번 시즌의 파리만큼은 누구도 당해낼 수 없는 용 중의 용, 한마디로 피에스지 드래곤이라 할 수 있다. 세계 최강의 스쿼드는 한 번쯤 누려보고 가도 좋지 않겠나? 음바페 너가 남아준다면 이번 시즌 리그 우승은 물론 챔피언스 리그까지 전승으로 우승하는 거다.